좋은 아빠란 무엇일까요? 사실 세상에 완벽한 아버지는 없습니다. 다만 충분히 좋은 아버지를 우리는 경험하거나 깨달을 수 있습니다. 아버지는 단순히 집안의 가장이 아니라 세상으로 나가는 문지기 같은 존재입니다. 융에 따르면 아버지는 아이에게 질서와 규율, 사회성을 가르쳐주는 상징적 존재입니다. 엄마가 집안에서 아이를 포근하게 감싸는 둥지라면 아버지는 밖으로 밀어내는 발판과 같은 존재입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엄마 품에만 있으면 세상 최고, 나는 왕이야 하다가 아버지의 규칙과 한계를 만나면서 아, 세상에 나 말고도 법칙이 있구나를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융 심리학에서 아버지는 결국 아이를 자기만의 길로 보내는 안내자입니다. 다시 말해 아버지는 이 집에서 나가 라고 말하는 존재가 아니라 나가서 내 운명을 찾아라 라고 말해주는 인생의 튜토리얼 엔피씨와 같은 존재라 할 수 있습니다. 그 경험이 없다면 세상 독불 장군이 되거나 평생 자신만의 세계에 갇혀 살 수도 있습니다.